자, 오늘은 giuseppe giordani, giordanello의 노래 Caro mio ben, 굉장히 사랑받는 가곡이죠. 짧기도 하고요. 발음을 한번 살펴볼게요. Caro mio ben, credimi almen, senza di te languisce il cor, il tuo fedel sospira ognor, cessa crudel tanto rigor. 자, 발음하실 때 주의할 점들 몇 가지만 살펴드릴게요. 박자에 맞춰서 노래를 부르다 보면은 발음들이 좀 틀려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강세를 최대한 잘 지켜야 되는데 강세와 맞지 않게 강세가 아닌데 고음에 들어가 있다거나 정박에 들어가 있다거나 그런 경우는 너무 세게 발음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야 됩니다. 자, 먼저 caro 할 때 caro, 이 R 발음을 너무 굴리다 보면은 이런 부분에서 실수를 많이 해요. Caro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Caro 하면 그 R을 굴렸을 때는 R 굴린 다음에 있는 모음이 강세가 될 확률이 되게 높아져요. 그래서 R을 굳이 굴리시면 안 됩니다. 게다가 또 뜻이 바뀌어요. Caro는 사랑스러운인데 carro 하면은 자동차입니다. 혹은 마차, 타고 다니는 그런 차들을 carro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caro mio ben 하면은 나의 사랑스러운 자동차야 이런 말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R은 부드럽게 그냥 한국말의 리을처럼 발음하시면 됩니다. Caro. 자, 그리고 mio는 음표가 굉장히 짧죠. 짧은데도 불구하고 이 mio라고 하는 단어는 모음을 두 개를 나누어 줘야 됩니다. 특히 앞에 있는 모음을 좀 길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mio, caro mio ben 이렇게 mi를 의도적으로 길게 하셔야 됩니다. Ben 그리고 n으로 끊고요. Credi, credi 할 때 cre가 강세죠. Credi는 강세가 아닙니다. 그래서 D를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 그냥 레가토로만 내려오셔야 되고요. Mi almen. 자, 그리고 mi랑 R이 붙어있기 때문에 한 음절로 다 붙여야겠죠. Mi al, mi al. Mi에서 R을 바로 이어야 됩니다. Mi almen. 그리고 senza. 자, senza 할 때 제일 어려운 발음이 바로 Z 발음이죠. Senza 아닙니다. Senza도 아니고요. Sa, senza, di, te. 자, te 할 때는 이 쌍디귿에다가 좀 강세를 주셔야 됩니다. Senza di te, di te, te. 탁 떨어지는 것처럼 그러한 발음이 들려야 되고요. 그리고 Languisce, gui. 자, 구이 할 때 귀가 안 되게, 눈, 코, 입, 귀 할 때 귀가 안 되게, 그리고 우에다가 너무 강세를 주면 안 됩니다. 우는 빨리 하고 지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languisce, guisce. 그래서 SCE 발음은 쉐가 되겠죠. 그리고 뒤에 이 붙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야 돼요. Languisce il cor. 끝에 모음이 없죠. 그래서 R은 그냥 굴리고 지나가야 돼요. 으라는 모음을 붙이지 마세요. 자, 그리고 il tuo. tuo라는 말도 앞에 있는 mio라는 말과 이 모음의 성질이 같아요. 그래서 tu를 훨씬 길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tu와 o를 모음을 나누어야 돼요. 그래서 앞에 tu를 o보다 조금 길게 하셔서 tuo fedel, il tuo fedel가 되겠죠. 그리고 sospira. 자, 여기서 헷갈리는 부분들인데 sospira 할 때 B가 강세예요. 그래서 so에다가 너무 말을 세게 하시면 안 돼요. 훨씬 어디에다가 악센트를 줘야 되냐, B에다가 강세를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sospira ognor 이렇게 되셔야 돼요. Sospira ognor가 아닙니다. Sospira ognor, sospira ognor 아닙니다. Sospira 아닙니다. Sospira ognor. 삐라 할 때 삐라 아닙니다. 여기도 R 두 개 만들면은 뒤에 강세가 생겨서 버릴 수 있기 때문에 R은 굴리지 않고 그냥 리을로 발음하시고요. 아, 오 붙여야겠죠. 모음이 그대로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삐라오, 삐라오. 그리고 G 발음 다음에 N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는 G는 숨어있는 기역과 같습니다. 그래서 G, G 기역처럼 입모양을 만들고 니은을 붙여서 or 하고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gnor, ognor. 꼭 숨어있는 기역 발음을 해주셔야 됩니다. Cessa, S가 두 개 있죠. 그래서 이 S가 첫 S고요. 그리고 사, 이게 두 번째 사입니다. 그래서 cessa, S를 두 번 발음해 주셔야 돼요. 그걸 꼭 기억하시고, crudel, cru 할 때 C 발음은 키읔에 가깝습니다. 보통은 C라고 하는 자음 뒤에 모음이 아, 오, 우 이렇게 세 가지가 붙을 때는 카 혹은 까로 발음을 하는데 보통 대부분은 쌍기역에 가깝게 발음을 하거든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 단어의 뜻에 따라서 조금 감정이 담겨져야 될 부분 혹은 자음을 더 세게 발음해야 되고 강조를 해야 될 그런 단어들은 키읔으로 발음되는 경향들이 있어요. 특히 가장 대표적인 예가 여기에 가사에 둘 다 나와 있네요. Credere 혹은 crudele 이런 말들이죠. 그래서 cessa crudel. 자, 그리고 tanto. tan이 이제 음표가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음표가 말의 강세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음표는 강세가 없어요. 그래서 음정만 높을 뿐이고 레가토로 잘 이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어려운 부분이 그 다음에 딴이 두 번째 박자에 있고 또가 세 번째 박자에 있죠. 그래서 리듬적으로 봤을 때는 또에 강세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또가 세 번째 박자에 있기 때문이죠. 대부분은 작곡가가 이 가사를 가지고 노래를 만들 때 거의 대부분은 말의 강세에 맞게 리듬들을 거기에 맞게끔 잘 배치를 하는데 그 음악적인 선율 때문에 그런 게 바뀌어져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의도를 한 거죠. 그 음악에 있는 강약에 맞게 부르다 보면은 이 말이 틀려지게 됩니다. 그렇잖아요. 너무 정해진 대로 놔두면은 또 재미없으니까 한두 군데 강조하고 싶은 부분들을 리듬을 바꾸거나 혹은 가까이 붙이거나 이렇게 멀리 떨어뜨려서 말의 강세와 음악의 강약을 다르게 배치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 노래를 부를 땐 어디를 따라가야 되느냐, 음악의 강약이냐 아니면 말의 강세냐. 그랬을 때 가수는 말의 강세를 따라가야 됩니다. 음악은 그대로 흘러가고요. Rigor. 처음에 R은 굴려야 됩니다. Rigor. 그리고 끝에 R도 R 하고 굴리셔야 돼요. Rigor 아닙니다. 절대 으 붙이시지 마시고요. 자, 한번 뜻을 볼까요? Caro, 사랑스러운, mio, 나의, ben, 이건 bene에서 왔죠. 좋은, 좋다 이런 말도 되고 나의 님, 당신 이런 말이 되겠죠. Credimi, 이거는 나를 믿어주세요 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almeno는 almeno에서 왔는데 보통은 최소한, 적어도 어떤 그런 간절함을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나를 믿어달라, 최소한 나를 좀 믿어달라, 즉 제발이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이겠죠. Credimi almen, 제발 나를 믿어주세요. 그죠? Senza di te, senza without, 없이, di 뭐뭐의 te, 그러니까 당신 없이는 languisce il cor. Languisce는 languire라는 말에서 왔고요. Languire는 이렇게 쇠약해지는 거예요. 꺼지는 거예요. 점점 줄어들고 약해지는 거죠. 뭐가요? Il cor. Cor는 cuore, 심장, 가슴, 뭐 열정 이런 거에서 왔겠죠. 그래서 나의 심장이, 나의 가슴이 식어버립니다. 약해집니다. 나의 생명이. 그리고 il tuo fedel. Tuo 당신의 fedel, 즉 이제 충성스러운 사람이니까 바로 나를 말하는 거죠. E sospira, 이 3인칭으로 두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두고 하는 말인데 il tuo fedel, 마치 당신의 충성스러운 사람은 이라고 하면서 3인칭으로 두고 그 3인칭이 sospira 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한숨을 쉬고 있는 거죠. 언제 한숨을 쉬고 있죠? Ognora, 즉 매 시간마다 항상 always라는 말과 같습니다. Ognora. 그리고 cessa, 그만두세요. Crudel, 잔인한 사람이요. Tanto rigor, tanto는 많이, 엄청 이런 의미가 되죠. 그래서 rigor는 아주 냉철하고 냉혹한 이런 말이죠. 자신의 사랑을 받아주질 않으니까 혹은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당신을 두고 거기에 대한 답답함과 간절함이 이렇게 묻어있는 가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Caro mio ben, credimi almen, senza di te languisce il cor, il tuo fedel sospira ognor, cessa crudel tanto rigor. 이렇게 되죠. 이건 오음절에 굉장히 짧은 사행시가 하나의 연을 이루고 있고, 그리고 이제 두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마지막 음절은 잘려 있고요. 그리고 오음절짜리 시기 때문에 바로 앞에 사음절에 모두 다 문장의 강세가 떨어지죠. 그래서 모두 첫 번째 박자 강박에 들어가 있습니다. Ben, men, te, cor, del, gnor, del, or 이렇게 모두 강세가 들어가 있습니다.